에, 여러분들은 사람인과 동시에 에, 중요한 교회가면 또 중직자입니다. People, 또 사실 여러분 뭐, 가정, 또 현장에 가면 중요한 자리에 있는 분들입니다. 우리 지금 교인들 또 우리 중직자분들이 제일 안되고 있는 부분이 뭡니까? Right 어, 특히 또 우리 렘넌트들이 잘 안되고 있는 부분들 어, 여러분들이 알고 도와줘야 되겠죠. Remnants, well. 어, 좀 특히 이번 산업에 대해서는 그냥 포럼하지 말고 어, 좀 산업인 중의자 덕에 좀 깊은 포럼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And the world form with that. 어, 그것은 제일 안 되고 있는 부분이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의 정확한 인도를 받는 겁니다. 그게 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의 성공이라고 할 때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하나님의 인도를 제대로 받는 겁니다. 아무리 인격이 훌륭하고 해도 하나님의 인도를 못 받으면 그건 실패가 되는 거죠. God, 자, 하나님의 인도를 제일 잘, 잘 받는 방법이 뭡니까? 요한복음 2장 5절에 보면 예수님이 제일 처음 기적을 행한 장소지요. 2, 어, 물로 포도주 만드는 현장인데 그 마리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Verse, verse 5, 어, 무슨 말을 하셨든지 그대로 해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무슨 말을 하셨든지 그대로 해라. 이 말은 쉬운 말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 집에 초청을 받은 거예요. 그 집에서 기적을 일으킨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을 구주로 어, 믿고 있습니다. 그래 가지고는 구원 받았지만 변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산업의 주인이 된다면 그보다 더 확실한 게 없습니다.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구주일 뿐만 아니라, 나의 주인이 되어야 합 뭐의 말입니까? Of 삶의 주인입니다. The 어, 여러분 고민하고 있는 많은 부분들이 사실 고민 아닐 겁니다. Sure by, 지나고 나면 아니라는 걸알 겁니다. Time, 여러분이 고민하고 있는 거의 90%는 지나고 나면 어리석은 일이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막교에서막 right 아, 갈등하고 싸웠던 거 지나 보면요. 그거 다 문제 아니었는데 틀린 짓을 한 거죠. All the conflicts, all the fighting within the church, with the passage of time, you realize those things were not worries or problems at all, but you made that mistake. 저 그런 인생을 살면 안 되죠. We cannot live that kind of life. 자, 막상 우리 임금들과 교인들과 우리 자신들이 그리스도가 주인이 된다 말은 무슨 말이냐 하는 겁니다. Then, what does it mean for Christ to become the master of our remnants, our believers, and even ourselves? 예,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 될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그리스도가 되는 일이 가장 큰 응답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신데 나에게 그리스도가 안 된다면은 가장 비참한 거예요. Jesus is the Christ and yet if he does not become my Christ we are put into a very humiliating devastating state. 예. 사실 아무 걱정하지 말라는 거는 그냥 두란 말이 아니죠. And when Mary says do whatever or when when we see that the Lord tells us just leave things be t t doesn't just mean just to sit idly by. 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고 그 말해요. What it means is that it's not the kind of problem we believe it to be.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나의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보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해. 요 그렇게 될 때는 이런 응답이 와요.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 되나면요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러면 응답 다 일어나는 겁니다. 정말로 그 위에 있는 권능이 나타나요. 어, 사실은 이름은 좀 그. 조심스럽게 보지 않으면 요잘 놓칩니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내 뜻대로만 안 돼도 기분 나쁘잖아요. 그렇죠? People, we plan, we 내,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일이 일어나면 당황한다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잘 생각하셔야 돼요. So 우리는 그런 식으로 습관돼 있기 때문에요. 정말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면은 반드시 이 응답이 온다. We have already acquired that kind of habit when, but when Christ becomes our master t h e s e kinds of answers will follow. 여러분은 중직자요 산업인입니다. 여러분이 받아야 될 가장 먼저 받아야 될 축복이 뭐냐? 여러분의 삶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의 축복이 일어나는 거. You are church officers and you are business people. What is the very first answer you must receive? It's to receive the blessing of Christ upon you. 기도도 전에처럼 하지 말고 이번에 포론 깊이 하세요. 이 지금 이 기도 제목의 주인이 따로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뭐 하고 있냐면요. 중직자분들 기도 제목 보고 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상황 보고 기도 제목 주고 바꾸는 거 하고 있어요. This is what I'm doing. I look at the information regarding our church officers. I look at their prayer topics. I give them information and change and revise their prayer topics for them. 어, 그러니까 어, 한네 명씩 다섯 명씩 제가 이렇게 면담을 하거든요. And so I meet with about four or five church officers at a time. 어, 왜냐하면 천칠 종합회가 자기 가지고 있는 비전 뭐다 종합해서. 기도 제목을 제가 주는 겁니다. 보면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어, 도저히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없는 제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우리가 기도 제목이 주로 보면 내가 만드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서 기도 제목의 주인이 된다면 그때부터 일어나는 게 천명 소명 사명이다 그 말이에요. Master, topic, mandate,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No 방법도 내 방법의 주인이 그리스도다 말이에요. 그러면 절대적인 것이 보이는데 가장 먼저 당연, 필연, 절대가 보여요. Words, rightful, 이 포럼을 해야 됩니다. 이번에 여러분 산업인대 모이거든. 8명씩을 짜지면 포럼할 때막 그냥 얘기해봐라. 이렇게 하면. 뭐, 나쁠 건 없지만 큰 도움은 안 됩니다. 이번에 진짜 포럼을 해야 돼요. 왜? 목사님들이 진짜 사명 가지고 메시지 하려면 하나님 말씀을 주시잖아요. 그렇듯이 여러분이 진짜 포럼을 해버리면요. 하나님이 답을 주세요. 그러면 그 안에는 이 질문을 매일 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그그 나와요. 그 답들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교회가 건축을 하면요. 우 아, 우리, 교회 보다. 우리 if y o 는 거보다 우리 c h 금해야지이 n 가지고는 응답 안 u 요 t e d and 절대 사명이 뭐냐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나와요. 절대 방법이 뭔가 나와요. 아무리 가난한사람에게도요그게나오게돼있어요그 no 옛날에 그이부산와그건축들게나와면요 어떤 학생이 자기 전 재산을 틀어서 헌금했다는 겁니까? 고등학생이 저 친척 집에 방 얻어서 거기서 이제 생활하면서 학교 다니는 거요. 난데없이 자기 친척 그 이모를 보고요. 5만 원만 빌리달라 그래요. <목소리도> 내 반드시 갚을 테니까 오만 원만 빌더래. I'll a b s o l u t 대로내 가방하고 옷하고 전부 싹다 팔면 전재산이 오만 원 되는데 그거 건축원금 하려고 그래. and he said well if i sell all the clothes i have everything possession that i have even my backpack i can make 50000 won from that but i want to give that as my offering for c o n s t r u t i o n it was so shocked by those words that no money welcome that he t h o u g a t 5 0 0 0 in other words 50 dollars it's nothing at all but it's a thought that he had 교회 들어가는 상황과 목사님 설교 듣고 제대로 생각을 한 거요, 포럼을 한 겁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들의 그 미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 그런 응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주인을 바꾸라. 내가 주인이 되면 절대로 안 돼요. 지금 전 세계 70억 인구가 모르고 있는 거. 전 세계 지성이 인 모르고 있는 게 뭔가니까 내가 나의 주인일 때는 망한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어. No 기독교인조차 그러고 있다면 큰일 나죠. If, if well, 진짜 주인 바꿔라. 목사님들 계시는데, 복리 목사님들 설교 준비를 다 하셔 놓고 마지막 질문 반드시 하세요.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메시지가 맞는지 물어보세요. 내가 이 말을 심부름해야 되는데 꼭 해야 되는 걸 달라고 얘기하세요. 그 양심이지 좋은 설교든 안 좋은 설교든 정해지능 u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i 그래서 이번에 최고 t d e 되 e r m i n e d what is a good or bad so 지 오늘 하고 다음 주에는 또 다섯 가지 기도 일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응답 받으셔야 돼요. 그냥. 나의 삶의 주인이 그리스도가 된다면 반드시 일심전심 지속 나와요. 그러고 이게 내 산업에 이 응답이 와 버리면 승리하는 겁니다. 내가 아니고 나 응답의 주인이 그리스도라면 반드시 오직 유일성 재창조 나와요. 이걸 이번에요. 깊은 포럼으로 쓰세요. 우리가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시계를 차고 있지. 우리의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된다면 24, 25 영원의 응답을 누리게 돼요. 대단하죠. 나의 미래의 주인입니다. He is also the master of my future. 틀림없이 그리스도 하나님 오직 성령이 나의 미래의 주인이 된다면은 이때부터 이게 바뀌는 거예요. If Christ, if God, future, 이게 스물한 가지 삶에 대한 에, 절대적인 나에 대한 적용입니다. and our imprints roots and nature will change and these are the ways for us to factually and practically apply the 21 mysteries of life often. but we see that application is not what's taking place you must do this every day and tomorrow on the lord's day when you see the word you must go into deep prayer with that 벌써 나는 교회에서 뭐 주위의 일을 뭐 이래 뭐 뜨거워져두고 뭐 그냥 불쌍합니다 그런 중이자으면요 교회의 이름 무조건 어린이품 끝이요 깊은 기도에 들어가야 돼요 I really have pity on 여러분 막 교회 가서 시험 들고 뭐 짜고 뭐 이리 가가지고 저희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깊은 기도 들어가세요. Don't fall into trials within the church. Don't move from this church or that church. Just enter into deep prayer. 그래야만 들어 만큼 깊은 포럼이 되기도 있습니다. Only as much as goes in can deep forum come out. 그래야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는 깊은 헌신을 할수 있어요. And only then can you have deep devotion where God becomes my master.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응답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산업인들이 진짜 좀 응답받는 역사 많이 받았습니다만은 나에게 진짜 적용되는 역사들이 일어나야 돼요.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는 것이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 되신 겁니다. For the means that is my 그래서 마지막 그림을 하나 표현해 보겠습니다. That's what I'll try to this a 내가 주인인, 주인이 되는 사람은요? 내가 주인인 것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people might think that they are their own masters, but actually it's not the case. 사단이 주인입니다. Satan is their master. 복음은 나와 상관없습니다. And the gospel has nothing to do with me. 이 자체가 망인 거예요. That itself is a state of destruction. 그래서 노력을 굉장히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죽도록 노력하는 사람이 있어요. There are people who work so hard, endlessly, painstakingly. 이런 사람은 내가 주인이 되는 거죠. Kind of 네, 그런 줄 알았는데 이거 이거 완전히 잡혀요. 네, 결국은 어느 날 자리가 바뀌는 걸 알게 될 겁니다. One day you that the has 결국은 어느 날. 아, 자리가 바뀌었다고걸게 돼요. 아, 나는 뭐냐 이랍니다. 이렇게 살면 안 돼요. 이게 불신자예요. 구원받는 순간 이 강은 끝나는 겁니다. 구원받는 순간에 우리는 보통 살아가는 게 이래 살아가요. 보통만 열심히 산다는 게 내가 주인이고 이렇게 활용하는 거죠. 우리는 so 사단의 공격처는 어디인가니까 여기입니다. Then what Satan It's me. 사단은 어디를 공격하는가 하는가 우리의 가장 중심을 공격해 버려. 사단은 어디를 공격하는가 하는가 우리의 가장 중심을 공격해 버려. 그리고 당할 수밖에 없어요. 사단이 공격할 수밖에 없는 가장 중심의 그리스도면 나는 안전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그립으로 이렇게 표현해봅니 so 아이들하고 얘기 해보고 새 신자들도 있고 했기 때문에 얘기 좀해보세 well. 정말입니다. I you. 정말로는 아이큐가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표시 안 나게 이게 있잖아요. 내가 주인인 사람, 하나님이 주인인 사람 벌써 다릅니다. 보통 네. 내가 가보면 많이 사람들 만나지 않습니까? 나는 바깥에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목사님들 이렇게 만나 보거든요. 보면 본인이 몰라 공통점이 있어요. and i'm e e t with a lot of pastors who are very active in society they may not know but there is a commonality between those pastors and it's unknown b e s to t them it just continues to come out 만나들도 대하지마 침튀나들 하는 말이 있어 from the moment we meet to the moment we part ways they continue to speak about one thing 자기 자랑 they just boast about themselves 와 <laughs> 진짜 이게 무슨 목사님 아분이 그런 사람 천지입니다 so i think to myself how can he call himself a pastor but there are so many people like that 문제는 그걸 모 르고 있는 거예요. 그 문제는 교 인들 그런 거 싫어해요. 그렇죠? 성도 님 들이나 중기 자들 은, 그런 걸 보는 걸참 힘들어해요. 그리고 끊임없이 한국 교회는 문제가 계속되는 거예요. And that's why we to see the of Korea. 여러분이 아무리 잘못하고 실수해도 여러분의 주인이 정말 하나님이시라면 교인들은요 굉장히 사랑하고 기도하며 이해합니다. No matter how much you err, no matter how many mistakes you make, if Christ becomes your master, then your believers will love you, they will honor you, and they'll pray for you. 근데 모르고 있는 거이파노 간호분 그런 게 아니고 장로님들 가운데서요, 진짜 구원받았는데 주인이 나라. But there are so many people like that, even among elders, they've received salvation, but some of them they become their own master. 그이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조금만 이번에 포럼 깊이해서 정말 이 은혜 받아버리면요. 놀라운 일 벌어집니다. 그 진짜 응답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아야 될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기도를 준비하시고 이번 산업인 대회는 하나님이 가장 은혜를 베푸시는 큰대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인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내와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신 과 성령님의 능력의 역사하심이 산업인 대회를 맞는 모든 산업인들과 우리 가족들 위에 세계 교단을 변화시킬. 우리 교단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